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칠월 현물 REC 및 SMP 평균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백오십삼 점 육일 원, 이 주차 백오십이 원, 삼 주차 백오십일 점 오팔 원, 사 주차 백오십오 점 팔구 원, 오 주차 백오십사 점 사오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백사십칠 점 일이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백오십삼 점 삼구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대비 육 점 이칠 원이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한 달치 주 단위 제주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백오십육 점 일삼 원, 이 주차 백오십육 점 일칠 원, 삼 주차 백육십칠 점 팔일 원, 사 주차 백육십구 점 일육 원, 오 주차 백팔십사 점 이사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백사십칠 점 칠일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백육십사 점 칠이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대비 십칠 점 영일 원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최근 한 달치 현물 REC 평균 가격을 보면 칠월 사일 칠십이 점 구삼칠 원, 칠월 육일 칠십이 점 구구일 원, 칠월 십일일 칠십삼 점 일구구 원, 칠월 십삼일 칠십삼 점 사오구 원, 칠월 십팔일 칠십삼 점 칠이이 원, 칠월 이십일 칠십삼 점 구사구 원, 칠월 이십오일 칠십사 점 일이칠 원, 칠월 이십칠일 칠십삼 점 일육칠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칠십삼 점 영일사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칠십삼 점 사사삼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대비 영 점 사이구 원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지 SMP 및 현물 REC 평균 가격 적용 백오십삼 점 삼구 원 더하기 REC 칠십삼 점 사사삼 원 곱하기 가중치 일 점 영은 이백이십육 점 팔삼삼 원입니다. REC SMP 상세 단가 확인은 전력거래소 사이트 엔이더블유 점 케이피엑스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는 꾸준히 태양광 현물 REC 및 SMP 단가 정보 영상을 제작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와 코로나 유의하시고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SMP 평균 가격이 킬로와트아워당 이백육십칠 원까지 상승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백사십칠 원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SMP 가격 하락 원인과 전망에 대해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엠피는 전력시장에서 결정되는 전력 가격을 뜻합니다. 시에서 스물네 시 한 시간 단위로 다른 가격이 결정되며 에너지원에 관계없이 모든 발전 설비는 동일한 SMP 가격을 적용받습니다. 다시 말해 신재생에너지, 석탄화력, 원자력 등 모든 발전소에서 전력을 판매해 나오는 수익은 동일한 에스엠피를 기반으로 계산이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전력 판매자가 발전한 전기에너지를 전력중개소를 통해 한국전력공사에 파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SMP 가격의 책정 원리는 발전원별 원가 구매 비용을 가장 먼저 고려하기 때문에 매년 달라지는 국가 유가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체 생산 연료가 없고 해외 에너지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유가 시장과 정부 에너지 정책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SMP 가격 결정 절차를 설명드리면 전력거래소는 다음날 거래일의 수요를 예측하여 하루 전에 발전회사로부터 공급 가능한 발전 용량을 입찰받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 시간 단위로 시간대를 나눠 수요에 맞게 발전 계획을 수립하여 시장 가격을 결정하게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전력을 구매하고 싶은 구매자의 수요는 충족시키면서 공급자들의 발전 비용은 최소화할 수 있는 거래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최근 일 년 육지 SMP 월평균 가격을 분석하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백오십 점 육 원, 팔월 백구십육 점 영이 원, 구월 이백삼십삼 점 삼칠 원, 시월 이백오십일 점 육일 원, 십일월 이백사십이 점 일칠 원, 십이월 이백육십칠 점 오오 원, 일월 이백사십 점 칠삼 원, 이월 이백오십삼 점 사팔 원, 삼월 이백십오 점 팔칠 원, 사월 백육십사 점 팔칠 원, 오월 백사십삼 점 육사 원, 유월 백사십칠 점 일이 원. 최근 일 년 기준 SMP 가격 최고가를 기록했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백육십칠 점 오오 원과 최저가를 기록했던 이천이십삼 년 오월 백사십삼 점 육사 원 비교했을 때 사십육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한 것입니다. SMP 가격 하락의 원인은 SMP 결정력이 높은 엘엔지 액화천연가스의 국제 시세가 크게 하락을 했고 통상 전력 수요가 감소하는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엘엔지 발전소의 원료비는 가스공사가 공급을 합니다. 메가줄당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 점 오이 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점 오육 원을 기록한 후 이월 이십팔 점 일일 원, 삼월 이십육 점 구칠 원, 사월 이십 점 구 원, 오월 십칠 점 삼 원, 유월 십칠 점 영사 원, 칠월 십칠 점 팔 원 수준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력거래소는 이를 바탕으로 각 발전기당 효율을 비용으로 평가하여 그 시간대 SMP 가격을 산정합니다. 산정의 기준이 되는 원료비 하락이 가시화하면서 SMP 가격 하락도 정해진 수순이었습니다. 엘엔지 액화천연가스의 국제 시세가 올 일월부터 하락하다가 칠월달 상승하였으나 SMP 가격은 계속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참고사항으로 최근 일주일 육지 SMP 가격 및 현물 REC 가격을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육지 SMP 가격을 분석하면 칠월 이십이일 백오십사 점 사오 원, 칠월 이십삼일 백사십칠 점 영오 원, 칠월 이십사일 백오십일 점 오일 원, 칠월 이십오일 백오십팔 점 삼일 원, 칠월 이십육일 백육십일 점 삼 원, 칠월 이십칠일 백오십팔 점 영팔 원, 칠월 이십팔일 백오십팔 점 육팔 원입니다.
최근 일주일 육지 SMP 평균 가격은 백오십오 점 육삼 원입니다. 최근 이 주일 현물 REC 가격을 분석하면 칠월 십팔일 칠십삼 점 칠이이 원, 칠월 이십일 칠십삼 점 구사구 원, 칠월 이십오일 칠십사 점 일이칠 원, 칠월 이십칠일 칠십삼 점 일육칠 원입니다. 최근 이 주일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칠십삼 점 칠사일 원입니다. SMP 개통한계 가격과 REC 공급인증서 가격은 전력거래소 홈페이지 신재생원스톱 통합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한 달에 한 번 육지, 제주 SMP 가격 및 현물 REC 가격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